빈칸 넣기 가나다 문제 보겠습니다. 절대 문제 박스 전체를 물론 이해하면 좋겠지만 어, 이해가 안 되더라도 고민할 필요 없어요. 가나다 앞뒤 문맥만 잘 살피면 답은 나온다. 어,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 쭉 다 넘어갈 거예요. 왜냐면 어차피 우리의 목적 그게 아니니까. 결론은 뭐냐면 직선 에이비와 직선 디이가 서로 수직이죠. 이 가, 나, 다 앞뒤 문맥들의 앞뒤만 잘 살펴보겠습니다. 직선 에이비와 직선 디이, 요 에이비와 디이가 서로 수직이래요. 평면좌표에서 두 직선이 수직이다. 어떤 개념 떠올라야 되죠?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다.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는 이미 이분의 일로 줬잖아요. 보이죠? 이분의 일. 좀 흐리긴 하지만. 그러면 D와 E를 연결한 이 직선의 기울기는 당연히 이분의 일과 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겠죠. 그래서 지금 D점, 아니, E점 엑스 원, 와이 원하고 D점 A, 영을 지나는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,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겁니다. x에서 x 뺀 엑스 원 마이너스 a 분의 y에서 y를 뺀 와이 원. 얘는 뭐가 돼야 된다? 얘랑 수직이라고 문제에서 걔랑 수직이라고 알려줬어요. 친절하게. 이분의 일과 수직이려면 저 이분의 일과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니까 저 값은 얼마여야 된다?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. 이게 지금 가를 말하고 있는 거겠네요. 가 해결했어요. 또 쭉 읽어보다 보면 친절하게 또 선분 디이의 중점이 직선 이거 위에 있으면 다 상관없어요. 친절하게 만들어줬잖아요. 그랬을 때 기역과 니은을 연립하면 멘트 해줬네요. 나 빈칸 앞뒤를 잘 살펴보니까 기역과 니은 연립하래요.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하라 이거죠. 근데 더 고마운 건 연립할 필요도 없이 했더니 엑스 원 값이 이거래요. 엑스 원이 오분의 삼 에이래요. 그러면 여기가 됐건 여기가 됐건 엑스 원 자리에다가 오분의 삼 에이를 대입하면 되겠죠. 그리고 와이 원을 구하면 되겠다. 이해되나요? 뭐 여기에 넣어도 되고 여기 넣어도 되고 여기 넣겠습니다. 니은 이분의 와이 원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A 더하기 문제에서 친절하게 엑스원에 오분의 삼 에이라고 알려줬으니까 여기 엑스원 자리에다가 오분의 삼 에이를 대입을 하겠다 이거죠. 그렇게 해서 와이원을 구해보자 이거예요. 그러면 여기 지금 분모 A, 분모 A E 있으니까 약분시켜버리면 와이원은 그냥 이거겠네요. 그럼 얘 계산해보죠. 이분의 A 더하기 오분의 삼 에이 통분하면 얼마죠? 오분의 팔 에이겠네요. 그래서 번분수 얘 지금 일분의 이 꼴인 거니까 안에 것들 곱해서 분모로, 바깥 것들 곱해서 분자로, 그러면 약분까지 시키면 오분의 사 에이 나오겠네요. 그러니까 지금 와이원은 나 곱하기 A다. 얘가 지금 나에 들어갈 값이겠네요. 얘가. 이해되죠? 그냥 다 필요 없이 가나 다 앞뒤 문맥만 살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때 점 이와 지금 점 이가 이거였는데 점 이가 이거였는데 엑스원, 와이원 방금 전에 알아놨잖아요. 즉 이 점의 좌표는 아직 A 값을 모르겠지만 엑스원 오분의 삼 에이, 와이원 방금 이게 와이원이었잖아요. 이 점, 요 이 점과 직선 이거 사이의 거리가 원시의 반지름의 길이와 같음을 이용하여 지금 이 원의 반지름 얼마죠? 문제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구라고 알려줬으니까 구라고 알려줬으니까 결과적으로 지금 우리는 이 이점이라는 점과 y는 삼분의 일 엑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쓰려면 저러한 형태보다도 양변에 삼을 곱하고, 다시 말해서 y는 삼분의 일 엑스 얘를 보지 말고 양변에 삼을 곱하면 어떻게 되죠? 삼와이는 x, 그럼 넘어오면 엑스 마이너스 삼와이는 영이 되죠. 이걸로 하겠다 이거죠. 이 점과 이 직선 사이 거리가 원의 반지름인 구가 되면 된다 하면 되겠네요. 그럼 좀 복잡하긴 해도 칸 여기다 할까? 여기다가 d는 d는 요놈의 제곱 더하기 요놈의 제곱, 그러면 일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삼의 제곱 구니까 루트 십 되겠나요? 바로 하겠습니다. 루트 십분의 절대값 x 넣고 y 넣으면 오분의 삼 에이 마이너스 여기다가 오분의 사 에이 집어넣으면 오분의 십이 에이 되겠네요. 그게 지금 뭐가 돼야 된다고요? 저 원의 반지름인 구가 됨을 이용하여 그렇게 하래요, 문제가.
그럼 이제 풀기만 하면 되겠네요. 안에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? 절대값 마이너스 오분의 구에이 되겠네요. 그놈은 얘 올려서 곱한 구 루트 십이 돼야 될 거고, 문제에서 제일 마지막에 절대값이 이제 헷갈리잖아요. 절대값이 나오면 저 절대값 기호를 없앨 생각을 해야 되는데, 그 말은 이 절대값 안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확인하는 얘기인데, 문제에서 제일 마지막 보니까 친절하게 a가 영보다 크대요. 양수래요. 지금 저 위에 문제 아무것도 안 읽었습니다. a가 양수니까 요 절대값 안에 값 양수일까요? 음수일까요? 음수와 양수 곱했으니까 음수겠네요. 그럼 이 안에가 전체가 음수니까 절대값을 없애려면 마이너스를 달고 절대값이 없어져야 된다 이거죠. 요렇게. 그래서 결과는 이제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를 만나면 플러스로 바뀔 거니까 오분의 구에이는 구 루트 십이 되는 거고, 구까지 약분시키면 a 값은 얘 올려서 곱한 오 루트 십, 얘가 이제 다에 들어갈 값이겠네요. 그랬을 때 피, 큐, 알 다 곱하라고 했으니까 P는 마이너스 이, Q는 오분의 사, R은 이거니까 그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분의 사 곱하기 오 루트 십. 그러면 여기 오랑 오랑 약분해서 답은 마이너스 팔 루트 십 나오겠다.